요 길이는 삼이고 요 길이는 육이고요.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삼십육일 때 에이비피 삼각형의 넓이와 에이피씨의 삼각형의 넓이 비는 밑변의 비가 똑같다고 그랬죠. 삼 대 육이니까 일 대 이. 가장 간단하게 해주면 일 대 이가 되겠어요. 그러면 에이비피의 넓이는 에이비피의 넓이는 전체 넓이가 지금 삼십육이죠. 음, 그럼 요거 더해보세요. 전체는 삼으로 삼에 해당하는 것 중에 얘가 일이고 이니까 전체는 삼에 해당하는 것 중에 일에 해당하는 거니까 십이가 되겠고요. 에이피씨에 대한 넓이는 여기서 빼도 되고요. 삼십육에다가 십이 빼주면은 삼십육에다 십이 빼주면 이십사라고 해도 되고요. 이렇게 구해도 돼요. 삼십육에서 전체 해당하는 게 세 개죠. 세 개에 해당하는 것 중에 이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렇게 약분해주면 십이에다 이 곱하니까 이십사 이렇게 풀어도 되겠습니다. 어, 얘는 이 번 답은 십이, 어, 삼 번 답은 이십사가 되겠어요.